날마다 쓰는 나의 신앙일기 TV 데일리 큐티 나무향기입니다. 오늘은 12월 21일 목요일입니다. 오늘 함께 묵상할 성경 본문은 빌립보서 1장 12절에서 18절입니다. 형제들아, 내가 당한 일이 도리어 복음 전파의 진전이 된 줄을 너희가 알기를 원하노라. 이러므로 나의 매임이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시위대 안과 그 밖에 모든 사람에게 나타났으니 형제 중 다수가 나의 매임으로 말미암아 주 안에서 신뢰함으로 겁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더욱 담대히 전하게 되었느니라. 어떤 이들은 투기와 분쟁으로, 어떤 이들은 착한 뜻으로 그리스도를 전파하나니 이들은 내가 복음을 변증하기 위하여 세우심을 받은 줄 알고 사랑으로 하나 그들은 나의 매임에 괴로움을 더하게 할 줄로 생각하여 순수하지 못하게 다툼으로 그리스도를 전파하느니라. 그러면 무엇이냐? 거칠애로 하나 참으로 하나 무슨 방도로 하든지 전파되는 것은 그리스도니 이로써 나는 기뻐하고 또한 기뻐하리라. 우리는 일반적으로 내가 바라던 일이 이루어졌을 때 또는 내가 생각했을 때 나에게 매우 좋은 일이 일어났을 때 기뻐하게 됩니다. 반면에 내가 바라던 일이 이루어지지 않거나 나에게 큰 손해가 되는 일이 일어나게 되면 낙심을 하고 슬퍼합니다. 기쁨과 슬픔의 기준이 나에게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의 바울은 자신의 기쁨과 슬픔의 기준을 자신에게 두지 않고 하나님께 두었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는 지금 옥에 갇힌 상태였습니다. 그가 어떤 악한 일을 하지 않았고 또한 하나님을 거역하지도 않았는데 옥에 갇힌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일을 하고 하나님의 뜻을 따르면 만사 형통해야 할 것 같은데 바울은 오히려 옥에 갇히는 괴로운 일을 겪고 있습니다. 만약 바울이 이러한 상황을 하나님의 기준으로 바라보지 않고 자신의 기준으로 바라보았다면 불평과 원망이 나왔을 것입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은 바울이 자기 자신의 상황을 누구의 기준으로 보았는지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12절에서 형제들아, 내가 당한 일이 도리어 복음 전파의 진전이 된 줄을 너희가 알기를 원하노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바울 자신에게 일어난 이 끔찍한 일이 도리어 복음 전파에는 진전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울이 자신을 기준으로 삼지 않고 하나님을 기준으로 삼았다는 증거입니다.
사실 신구약 성경을 통해 많은 신앙의 인물들이 바울처럼 자신을 기준으로 살지 않고 하나님을 기준으로 산 간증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니엘과 세 친구의 일은 너무나 잘 알려진 사건입니다. 다니엘 3장 16절에서 18절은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가 왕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느부갓네살이여, 우리가 이 일에 대하여 왕에게 대답할 필요가 없나이다. 왕이여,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이 계시다면 우리를 이 맹렬히 타는 풀무불 가운데서 능히 건져내시겠고 왕의 손에서도 건져내시리이다. 그렇게 하지 아니하실지라도 왕이여, 우리가 왕의 신들을 섬기지도 아니하고 왕이 세우신 금신상에게 절하지도 아니할 줄을 아옵소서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다니엘의 세 친구는 자신들이 풀무불에 던져지는 절체절명의 순간에도 자신들을 기준으로 살지 않고 하나님을 기준으로 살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들은 자기들을 죽이려는 왕에게 이렇게 당당하게 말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렇게 하지 아니하실지라도 라는 고백은 그들의 마음이 온전히 하나님께만 가 있었던 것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바울은 자기가 옥에 갇힌 것 때문에 도리어 복음이 진전이 되었다고 말하면서 그 증거를 몇 가지 말해주고 있습니다. 첫째로 바울 자신의 그 매임이 모든 시위대 안과 그 밖에 모든 사람에게 나타났습니다. 바울이 왜 옥에 갇혔는지, 무슨 잘못을 했는지 이런 이야기들이 시위대 안에 퍼졌고 또한 많은 사람들에게 퍼진 것입니다. 그러므로 바울이 어떤 죄를 지어서 옥에 갇힌 것이 아니라 다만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것 때문임을 사람들이 알게 되었기 때문에 기독교의 복음에 대해 관심을 가지게 되었던 것입니다. 둘째로 형제 중 다수가 나의 매임으로 말미암아 주 안에서 신뢰함으로 겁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더욱 담대히 전하게 되었느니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옥에 갇혔기 때문에 복음을 전하러 다닐 수가 없었습니다. 하지만 다수의 형제들이 바울의 옥에 갇힌 것 때문에 오히려 담대함을 얻어서 복음을 전하게 되었습니다. 이런 모습을 본 바울은 매우 기뻐했습니다. 자신을 기준으로 생각했다면 기분 나쁘고 힘들고 답답하고 억울하겠지만 하나님을 기준으로 생각하면 오히려 더 나은 결과를 가져온 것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형제 중 다수가 하나님의 말씀을 담대히 전하게 되었지만 그 중에는 착한 뜻으로 전하는 사람들이 있었는가 하면 그 반대로 바울을 괴롭힐 마음으로 말씀을 전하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것이 바울에게 매우 큰 상처가 될 수도 있는 일이었지만 바울의 고백은 그러면 무엇이냐? 거칠애로 하나 참으로 하나 무슨 방도로 하든지 전파되는 것은 그리스도니 이로써 나는 기뻐하고 또한 기뻐하리라는 것이었습니다.
자기를 괴롭히려는 사람 때문에 기뻐한다는 것은 생각하기 어려운 일이지만 바울이 그렇게 기뻐할 수 있었던 것은 무슨 방도로 하든지 전파되는 것은 그리스도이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바울이 맡은 사역은 그리스도를 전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어떤 방도로든지 그리스도가 전해진다면 그것은 바울이 기뻐할 일이었습니다. 비록 그것이 자신에게 손해가 되고 해가 되고 상처를 받게 되는 일일지라도 말입니다. 이것이 내가 기준이 되어 사는 사람과 하나님이 기준이 되어 사는 사람의 차이입니다. 바울은 모든 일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어떤 대우를 받느냐보다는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시는지가 더 중요했던 것입니다. 이것이 바울의 승리의 비결이었습니다. 바울은 다른 형제들이 복음을 전하는 것으로 자신을 괴롭혔지만 그것이 사탄의 일이라는 것을 잘 알았습니다. 만일 바울이 이 일로 마음이 동요되고 경랑이 일게 되면 형제들을 미워하게 될 것입니다. 사탄이 원하는 것이 바로 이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교회 안에 분열을 일으키는 것입니다. 하지만 바울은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겼습니다. 그 형제들의 동기가 어떠한 것인지 하나님께서 심판하시도록 맡겨드린 것입니다. 그리고 자신은 조용히 자신의 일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뻐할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삶은 사탄의 방해와 계략을 이기고 승리하는 삶입니다. 오늘의 적용 질문을 보겠습니다. 나는 어떤 동기로 주님의 일을 하고 있습니까? 내가 나의 영광과 나의 기쁨을 위해 주님의 일을 한다면 하나님과 상관없이 내 일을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내가 어떤 환경에 놓이더라도 개의치 않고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의 뜻을 위해 일을 한다면 그것은 하나님을 위한 일이 됩니다. 오늘 내 영광을 구하는 사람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는 사람이지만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영광을 구한다면 사탄을 이기고 승리하는 그리스도인인 것을 알고 행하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